내가 라홍방 마라탕에 가는 이유? 내 취향대로 고른 신선한 재료들이 오직 나만을 위한 최고의 마라탕이 되니까. 원하는 맵기 단계까지 고르면 완성! 눈으로 직접 고른 신선함이 라홍방의 뜨거운 열정과 만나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메뉴로. 오늘의 나를 표현하는 맵고 진한 맛. 라홍방의 특별한 레시피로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다. 대한민국 대표 넘버원 마라탕. 맛있게 맵다 라홍방. 진짜 K마라탕 드디어 일본 상륙. 이제 오사카에서도 라홍방.